국민의힘 소속 아산시 의원들이 오세현 시장의 인사에 대해 날을 세웠습니다. 전문 임기제 인원을 확대하는 것과 공유재산을 무단 점유한 협동조합 대표를 시장 비서에 임명한 것은 민생이 아닌 측근 챙기기라고 비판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아산시 의원들이 오 분 발언을 통해 오세현 시장의 인사에 대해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이기애 시의원은 오 시장이 취임 직후 정책보좌관 정원을 기존 두 명에서 다섯 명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조례 시행규칙 일부 개정 규칙이 입법 예고됐다며 이로 인해 앞으로 오 년간 약 십사억 사천만 원의 예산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전문 임기제의 경우 채용 공고를 생략하고 임용할 수 있는 만큼 이는 측근 챙기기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번 증원으로 총 일곱 명의 비서 및 정책보좌관이 수행 인원으로 채워질 상황입니다. 소중한 시민의 혈세가 내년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건 아니신지 묻고 싶습니다.
김은아 시의원은 협약 종료 후에도 공유재산을 일 년 넘게 무단 점유했던 협동조합 대표가 아산시장 재선거 직후 시장 비서로 임명됐다며 시 행정의 공정성과 신뢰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김 의원은 장기간 무단 점유로 인해 해당 공간의 공공적 활용은 좌절됐고 시민의 편익이 심각히 훼손됐는데도 뒤늦게 사용료를 납부받은 시가 즉각 형사와 민사소송을 취하했다며 이는 무책임하고 안일한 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수년간 공유재산을 무상 사용하고 퇴거 요청마저 거부하며 소송까지 간 후 오히려 시의 핵심 비서관으로 임명되는 현실을 시민들은 과연 납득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 아산시는 전문 임기제 확대는 시장의 정책 결정에 관한 전문성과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문 임기제 인원이 늘더라도 아산시의 기준 인건비 총액은 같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예산을 더 투입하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별정직 비서 임명에 대해서도 결격사유 조회와 인사위원회를 거쳐 임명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장이 바뀔 때마다 나오는 인사 문제, 이번에도 어김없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